뭔가 필터에 뭐가 있지 않을까? 뭔가 번호님 이것저것 넣어주려고.
어, 어, <laughs>
어라? 방금, 어라?
어? 더 유령 같아져.
어라? 어라?
<laughs>
어라? 이건 빼는 걸로. 뼈다. 사진기 있으신 분.
어디?
뭐 나중에 찍어도 되겠네요.
안 가져왔는데.
네, 가까우니까 나중에 찍죠.
네. 바로 앞에 있어요?
온도계, 네.
음.
온도계로 방 온도 재시는 거는 퓨즈를 켜고 나서.
음음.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 문 소리였나? 아닌데?
문이에요.
문 소리라기에는 좀 큰 소리였는데.
문 소리 아니야?
여러분 퓨즈 먼저 킵시다.
그랬으시지요.
어머! 어디 어디 어디?
왜요? 어?
멍 때리다 왔어요.
어머, 어머.
와, 여러분 와인바 일단 의심 장소예요.
네.
퓨즈 on.
화수에 있어요.
주파수 나와 대답했어요?
네.
대답했다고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거 숨을 곳은 바로 위층 올라가면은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아니, 이걸 있다고 해야 되나? 없어요. <laughs> 올라가야 돼요, 숨으려면.
찍먹했어요.
나이스.
발자국 보입니다, UV.
오케이, UV랑 주파수 한 거죠?
네네.
네. 폴터 팬텀 mimic이네. Mimic이 있어. 아. 뭔 소리야?
Writing해요.
어머, 누구야?
와, 폴터입니다. 너무 빨리 찾았다.
재밌겠다.
사진 누가 더 찍으세요? 저는 다 찍었어요.
오케이.
마이크 끄고 있었네.
<laughs> 그러니 저 사진기 혹시, 아, 이건가?
그니까요.
네, 그거입니다. 십자가 났어요, 여기.
나이스. 차라리 냉장고 있는데 아래층으로 숨어도 되긴 하겠는데.
냉장고?
퓨즈 또 껐어? 아니면 십자가 꺼진 거야?
여기 텐트 안에는 안 들어가지나? 들어가지는구나.
근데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좀.
음. 텐트 문을 잡고 들어가야 되네요.
맞아요.
네, 헌팅할 때 안 됐나?
헌팅하면 향초 쓰고 튀어야죠. 여기 일단 큐런이 제가 후레쉬 비춰놨거든요. 여기.
네. 오, 오.
십자가 다 깨졌는데?
어. 곧 하겠는데?
아, 유령방에도 저주템이 있을 텐데 아직 거긴 무서워서 못 가겠고요. 구두 인형이다.
아.
찔러요. 아, 문 살짝 열어놔야지.
찔러요. 찔렀어. 또 찔렀어요.
찔러요. 아, 심장 찌르면 얘기해주세요.
네. 찌릅니다. 8.
네.
심장 이미 찔렸나?
네.
아까 처음에 할 때 찔렸나?
큐런이 저희 내려가면서 헌팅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내려가서 한 층 한 층 좀 숨어 있을까요?
네네.
오케이. 끝?
끝났어?
<laughs>
어머, 깜짝아. 아, 폴터라서 집어 던졌어.
왜, 왜, 왜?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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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오.
<laughs>
아, 저 야옹님 안 나온 줄 알았어.
네.
아, 살았다.
네.
와, 살았다, 진짜.
사실 순간이동하는 것도 보여주고 싶은데.
아?
보여드려? 한번 보여드려?
어떻게, 아니, 그러다가 헌팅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
들어와, 토이님. 들어와.
잠깐만. 네.
아니죠, 토이님? 오케이. 토이님도 확실히 다른 사람이 해주는 게 훨씬 더 편하다. 안 넘어가졌어.
왜냐면
됐다, 됐다. 됐지? 오케이. 자, 이쪽으로 갈 거예요.
네.
이렇게 벽에 들어가. 벽에 쭉 타고 들어가. 기둥까지.
어?
있어요? 아니요, 나온 거 아니에요.
나왔나? 나왔다.
나온 거 아니에요.
어.
여기서 토이님 이쪽으로 와요.
네.
어!
아.
차 안으로 들어가졌어. <laughs>
안전 귀가. 폴터 찍고 갑시다.
와, 네.
이겁니다.
이번 판은 엄청 증거 빨리 찾았어.
네, 맞아요.
Welcome back. I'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
유령사진은 어쩔 수 없지. <laughs>